야, 오늘 안개가 자욱해. 오늘은 MTB를 한번 타보자. 자전거를 맡겨놔가지고. 에이, 보자. 출발, 출발. 8시 출발.
안녕하세요. 달리셔야죠.
10월 29일 날 춘천 가야 되는데. 아우, 이게 달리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 자전거 타고 있으니. 아, 날씨도 추울 것 같아.
아, 그렇군요. 아침에 출발하잖아요, 또.
쌀쌀할 것 같은데.
거기는 뭐.
틀렸네.
나 지금 자전거로 쓰면 입을 수 있는 동기도 다 입었는데, 지금 이렇게 추우면은. <laughs> 야, 여기서 근데 입을 수가 없는데. 여기 이제 오늘 이렇게 추우면은 거의 끝인데, 이거? 이 날씨가.
그러네. 여기가 서운산 입구. 청룡사 입구 갑니다. 아직 안 올라오네. 아, 안 올라와. 어우, 해가 좀 뜨네, 이제. 어우, 눈부셔. 오토가 아니고 수상스키인데. 야.
물방울이 그냥 촥 미쳤네. 그 조금 달렸다고 막 흙먼지가 묻었네. 아이씨. 타이어 바람 100 조금 넘게 넣었는데 땅땅하게 이거.
어디? 형님 거? 이거 100 들어가는 타이어가 아니잖아. <laughs>
일부러 땅땅하게 넣어야 도로 또 잘 달릴 거 아니야.
다음부터 터져요.
어? <laughs>
아니요, 얘는 저기요.
8, 80.
얘 최대가 65인가 그러는데.
65?
예.
아니 65로 있더라고. 한참 집어넣었지. 100 조금 더 넣었어.
어떻게 그렇게 들어가지?
아, 들어가긴 하는데 점점 터진다니까.
그래?
한순간 터져, 한순간 이게.
거기 써져 있지 않아? 바람 넣는 거 뭐 안 써 있어 그런 거는?
너무 많이 넣었나?
최대 65잖아.
최대 65야?
예.
와, 그럼 <laughs> 100 이상 넣었어. <laughs> 어디 있어? <laughs>
70, 70, 45에서 70까지잖아.
70이야?
PSI가 이게 최대가 70인데 100을 넣으면 잘못하면 터지지.
아, 그렇지. <laughs> 그것도 안 보고 넣었는데?
잘못하면 터져.
좀 뺄까? 안에 또 이거 로드 달리니까.
난 몰라. 난 뭐라고 할 수가 없어. 나는 뺏는 게 맞지.
아우, 근데 너무 단단하다. 완전 돌덩인데? 그래도 요 정도 따라왔지.
아니, 그거하고는 또 다르긴 한데 위험하지. 달리다가 뻥 터지면 형 사고 나니까.
그렇지 또. 아이씨.
커피 마실 거야?
그렇지. 요 천안에서도 많이 오시더라고, 나이 먹은 사람들. 어르신들 아니야?
여기 천원, 여기 청룡 탈라고.
전기 저것도 MTB 아니야?
전기 봐봐, MT.
맞네. 어르신들 맞아.
다 전기야.
저 양반들 천안에서
다 1400, 1800 다 저기
저거? 아, 그 정도 안 가.
아니요, 저거 전동이 스페셜이야 다.
아, 그래요?
최고 사양이야.
아, 또, 쫙 지나갈 때 스캔 해버렸네, 자전거.
아니, 딱 장비하고 저기 브랜드만 보면 알아.
<laughs> 어? 어. 그래요?
예?
7, 800?
7, 800은 그냥 스페셜이나 그냥 그 일반 그거고, 저 정도면 S억이면은 기본 1200, 1400, 1600 이래.
짜리 있고? 어. 저 정도? 아유, 그 정도까지 가? 아이씨, 안 되겠다.
모타가 좋잖아, 모타가. 보시자, 보시.
돈을 더 벌어서 이제 저걸로 바꿔야지.
아, 전화 환갑 때.
이제는, 어? 그러니까, 한 60 넘으면 저걸로 해야 돼.
환갑 때. 환갑 때 살라고.
이 종이컵에 돈을 안 들인 거지.
아, 원래 그 자전거 넘어가요, 조심해.
가운데 놔야지, 가운데.
왠지 위험해 보인다.
가운데 가면 이렇게
좀 안쪽에 가. 그치, 거기쯤.
또 넘어지면 안 돼.
예,
자전거 비싼 거야.
가격을 모르는 거야.
커피가 비싼 거 아니야?
응?
응?
그 사이 형님 들어와서 앉아있어. 아이. 아, 또, <laughs> 알아서 찍어줄게. 알아서 찍어줄게.
아, 찍어.
아, 왜 또 찍으려니까 빠지는 거야, 또.
캐니언 없고 다 치면 다 나와.
응. 비슷하다고, 내 거랑. 진짜 바퀴는 저거랑.
캐니언이 확실히 싸.
요거네.
2년
이거 꾹
딴 데보다.
전엔 자꾸 자전거.
누르면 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이 캐년 그러니까요.
얘네들은 저기가 없잖아. 중간 딜러가 없잖아.
직거래 말이죠. 글쎄요?
그럼.
몇 T인가 봐야지. 28T인가?
아니, 힘들어하니까, 언덕에서. 단수를 하나 올려.
이거 사람들은 바꾸더라고요. 뭐 이거 컴팩으로 바꾸고. 오, 잘 찍었다.
34T. 야, 앞에 거는
요, 데킨다. 이거 달았다. 달은 거야, 뭐야?
어떻게, 그거 어떻게 해요?
요 가서 봐.
뭐예요, 근데?
여기.
왜 줄이 거기 달려 있어요?
타이어 다는데?
살짝 더, 살짝 괜찮아.
응.
줄 당겨야 되겠다.
이거 하나 올려.
저기야, 34T까지 낄 수 있어. 아, 저기는, 34T까지 올라갈 수 있어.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이제 포커스 말고 캐니언으로 오세요.
아니야.
이거, 씨, 아까, 아우, 이거, 이,
AS가 안 돼서 난 사면은,
아, 직접 다 고치시잖아요.
아니, 나는 저기야 고쳐도, 그게 아니라 나한테 사이즈가 맞는 게 이게 안 돼.
흙이야, 뭐야.
이거 S웍스 트랙 이런 거 다 안 돼. 사이즈가. 듀라 에이스가 레드하고 같은 거예요.
같은 거야?
네,
같은 급이네.
같은 급이에요.
아, 진짜 하나 올려야 되겠다. 어? Sprocket 하나, 한 단 올려.
야, 내 눈에 30으로 보이네. 네 눈에는 뭘로 보이냐?
아, 가서 봐. 여기?
30. 30이지? 그럼 34까지 낄 수 있어.
하나 더 켜진다고요?
36도 있는데 36까지 끼면 불편하고 34까지.
한 칸 올리면 돼.
아니, 두 단계. 32, 34, 36.
그래. 그래, 언덕이 좀 올라가, 이거.
36까지 있어. 근데 36은 sprocket이 싼 거야. 105밖에 없고 34까지는 울테가 있어.
울텐데 1,000만 원 넘는다고?
그럼.
이야.
캐니언에서는
듀라는
기저귀도 해야 되겠다.
울테뉴는 700인데 와.
야, 얘는 저기야. 그러면 저기로 다른 거에 브랜드 끼면은 1400이야. 1300에서 1400. 파워 밑에 있으니까 1400.
캐니언 울테는 700인데.
왜냐면
아우, 다리야.
제가 듀라 암이 100만 원이거든.
그거 한 300이 중간 딜러가 먹는 건가 보다.
암이.
<laughs> 내려오는구나.
어! 왜 안 와?
좋았어. 아, 힘들어서 화장실 간다고 둘이 올라가다가
못 가! 잠깐만 있어봐. 내 사진 찍어줄게. 은정아 일로 올라와.
커피 마셔.
여기 사진 잘 나와.
이거 둘이 마셔요.
커피 열었어요, 이 시간에?
저기 제가 화장실 가더만.
진우가 샀어.
<laughs>
화장실 갔다 주인하고 마주쳤대 눈이.
에이.
은정아 거기 있어봐.
야, 뭐 갖고 가, 갖고 가.
야, 뭐, 야, 굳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마.
저
이쪽으로.
호수까지 나오니까 좋네.
어. 자전거를 딱 가려요 또.
어우, 좋다.
아니 꼭 그렇게 끌어안아야 되는 거?
잘 나온. 야, 뽀뽀까지 해요.
왜 이래?
<laughs> 마스크 쓰고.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여기로 조금 더 나와봐. 자전거 한 대 보이고 그러면 더 이쁠 것 같아. 오케이, 고기. 어, 좋아. 어두우니까 좀 밝게 조절하고.
오늘 또 모델 됐네.
예.
자전거 조금 더 보이게.
아, 내 맘이야.
아, 저쪽으로 좀 보여.
그룹에서
저쪽으로 좀 붙어. 좀 자전거하고 조금 더, 좀 나가도 좋아.
아니, 됐어.
아이, 응?
아니야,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다. 커피 마셔.
됐어?
응.
250.
너무 남는 장사네 이거.
그 프레임이 350.
저거 싼 거라니까.
남는 장사.
풀세트로.
남는 장사야.
싼 거야. 어. 남는 장사가 아니라 싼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사가지고 부품 뛰어 팔잖아.
쓰다.
자전거를 갖다 1,000만 원도 싸다 그러니, 아유. 응?
처음에는 뭐 150, 200 비싸다, 그거 사야 된다고 샀다가 남들 다 500, 700, 1000 넘어가요. 이제 지금 1800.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일해도 세일해봐
지금 세일하잖아요. 국내 거.
야, 이 조그만하니.
20%니까 이 가격이야.
예쁘네.
바꾸려면 비싸니까 그 sprocket만 3, 4로 바꿔. 언덕을 못 하겠어. 근데 네가 실력이 늘면 충분히 탈 수 있어.
와.
실력이.
그거 타는 거 보죠, 아까.
이거 일일이
저 타더라고.
와.
언덕이.
60이에요, 60이에요.
오늘 쭈글씩 앉아갖고 사진 찍느라고.
여기서.
아니 근데 나이가 먹을 수 있잖아. 힘이 좀 더 빠져.
오늘 힘이 덜 들구만. 에?
아, 근데 잘 타시잖아.
앉아도 사진 찍을 정신이 있네, 오늘은.
이 엄살쟁이들.
힘으로 타는 게 아니라 cadence로 타야지.
응?
내 거는 3, 3, 2.
안 힘들었어.
아, 이거 3, 2, 3, 2.
이거 밝게 좀. 이 노안이 와서 이거 조절이 잘 안 돼.
이거 3, 4로 바꾸면 체인 한 이거 두 개 정도 더 연장되거든?
어?
어,
6시인가요? 너 5시야? 5시는 무슨 시여?
됐어, 씨.
너무 많이 쉬었다, 여기서. 너무 놀았어.
전동.
마을 여기 이름이 청룡마을이네.
코스야.
어, 그러네?
이거 없었는데? 태어났구나.
환갑 되면 전동 MTB 타야 되겠네.
그러게 아까 그 양반들 마냥.
아니, 산으로 안 가도 도로 타, 이렇게 이런 임도나 뭐 이런 안 좋은 도로 타고 이런 데 와서 살살 놀고 차에 싣고 와가지고.
그렇지. 응. 괜찮지. 아, 앞으로 이제 그걸로 바꿔야 돼. 자전거 타려면.
예. 지금은 너무 비싸서 못 타. 지금 전동 엄청 세일해요.
응.
30% 세일해.
아, 그래?
돈 있으면 사고 싶은데, 아.
전동 MTB로?
예.
근데 너무 비싸다. 1,000만 원대면은.
아, 10,000원대 사야지. 안녕하세요.
와우, 멋있네.
투고 다니는데? 투어.
어?
비박해.
이거는 지금 주차를 해놓은 거야. 주차해 놓은 거지?
예, 주차네.
주차해 놓은 거구나. 멋지네.
아, 씨, 이거 밥 먹고 가야 되는 상황 아니야, 이거? <laughs>
SBS도 나오고. 야, 간만에 온다, 여기.
아, 진짜 간만에.
많이 왔었는데, 산에. 이거 주차비 받아.
맞아요.
이거 없었는데?
아, 이 자전거는 씨. 돈만 있으면 그냥 하나 얼른 샀으면 좋겠어. 지금 막 20% 30% 세일할 때.
이거 막 있으면 세일하느라.
예, 디스카로. 아.
야, 이파리가 이제 떨어지는구나. 바람 살랑살랑 부니까. 낙엽이 이제 쌓이네. 여기 한 바퀴 쏙 돌고 내려가면 되겠다.
단풍 축제? 10월 29일?
단풍 축제 하는구나.
마지막이네?
10월 29일이면 우리 춘천 가는 날인데?
예. 형 춘천에 <clears throat> 형 저기 해야 돼.
춘천.
5시쯤 출발해야 돼.
아침에 일찍 가야지.
예. 2시간 반 잡아야 되겠더라고.
여기. 요 할머님들 나와가지고 저기 농사 지은 거 막 팔던데 이렇게 팔지?
해야죠.
우리 이거 많이 팔아줬는데.
저거도 다 저기가 있어요. 관리 구역이 있어.
그렇겠지.
아니 지금 물 어떻게 들고 가?
10시야?
올라가 100시까지? 형부 어디 갔어?
이미 두 명 빠졌어요.
아까 오른쪽.
저기 커피숍 거기 은정이. 은정아 가봤다 그랬더니 가봐야지. 고기 갔어.
<laughs> 그래요? 내려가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가.
아, 유튜브 찍으려고 올라오셨구나. 썸네일 하려고.
아?
서운산.
낙엽이 이제 하나 둘씩 떨어지네.
어이차.
주차비 안 내려고 옆에다가 차를 다 받쳐놨구나. 20km밖에 안 탔는데. 낙엽이 왼쪽에 청룡저수지 뚝방까지 다 내려왔네.
색깔이 이제 바뀐다. 10시 반인데 33분 탔나 보다.
가면 40회.
응. 아이씨, 무거워. 자전거
어떻게 하래? 아마 그뭐딴 걸로 안 먹어?
속도도 안 나고. 여기는 잠시 쉬었다가 출발.
위험하지 않아?
안 와, 안 와. 안전.
천천히 가자, 그 대신.
시내 초입 다 들어왔네. 여기는 GS25 큰 게 있네. 안 바뀌나? 안 바뀌는구나.
밥 먹고 가요.
에이.
사이다 하나 시켜서 먹자.
사이다?
사이다. 진우 씨를 위해서 소화되게 뻥 뚫리게.
왼쪽에 보건소 이동 동사무소구나 여기가.
오늘은 추어탕 먹어보자. 어디냐? 문 열었나? 문 열었어?
아, 그래.
그지? 에이, 명성이구나, 추어탕.
여기 앞에
문을 닫았구나. 추어탕 뒤로 하고. 돌려. 다시. 시간이 너무 이른가? 10시인데, 11시인데? 아, 바로 앞에 여기? 문 열었나? 불 켜졌구나. 30분, 30. 어?
대탄밥 먹고 싶어.
아이, 어디야, 입구가? 이것도 앤틱으로 안 되겠네? 깜깜하네. 깜깜하네.
눈알이 아직 들려가야 돼.
너무 슬퍼.
이게 고프로가 가까이 가면 초점이 안 맞아.
그 거리가 있나 보죠, 거리. 초점 거리.
그렇지. 이렇게 하면 그게 돼. 희미해져. 멀리 찍어야 돼.
돈도 받으세요? 돈은 안 나와요?
단정이랑 경국씨랑 빨리 가면
뭘, 무슨 돈?
유튜브에서 돈 안 나와요?
씻을 수 있겠네, 그치?
유튜브를 뭐 돈이요? 아유,
그래서 간 거지?
돈은 안 나와요, 근데?
그냥 찍어서 그냥 올리는 거요.
아니, 오늘, 아니,
돈이 나올 수도 있는데 돈은 안
막.
커피도 먹어서
나오나?
어.
구독이 1000명 이상에서, 그 다음에 아마
생각 없고, 라면도 사 먹고. 제가 먼저 가라.
걔네 밥 먹는 게 조금 그래서 요즘엔 집에서 먹는데.
4000시간인가 그거 없는 게 될걸? 뭐 시간 그게 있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저 건너편에? 뭔 노래를 불러? 가야.
Thank you.